대단. 도윤이는 지금 어린이집 갔고요. 신랑이랑 저랑 오늘 꽃놀이 가려고. 그제가 결혼기념일이었는데 도윤이랑 셋이서 결혼기념일 보내긴 보냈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하나 반지 껴야지. 아시다시피 결혼기념일은 뭔가 우리끼리 보내는 그 맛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끼리 좀 보내려고 나갑니다. 오늘은 진해 갈 거예요. 진해 지금 벚꽃이 한창이라 그래서 벚꽃 축제 보러 진해 갑니다. 진해. 김장이도 산책은 다 해놨어. 오늘은 꽃놀이 가고 내일은 가족사진 찍으러 갈 거예요. 오늘 되게 학생 같죠? 스쿨룩. <laughs> 뭔가 앞머리가 너무 가라앉는 것 같아서 앞머리 살짝 다듬었다가 망했어요. <laughs> 내일 가족사진 찍어야 되는데 망했어요. 김재 빠빠 갔다 올게. 이것이 진해구나. 이것이 진해야. 우와, 진해는 진짜 무슨 벚꽃에만 몰빵한 느낌이야. 와, 진해 이렇게 딱 벚꽃이 만개했을 때 온 거는 또 처음이야, 낮에. 옛날에 밤에 한번 시어머니랑 온 적은 있는데 연애할 때. 근데 이렇게 만개했을 때 낮에 온 건 처음이에요. 사람도 진짜 많다. 저기요, 선글라스 껴보세요. 아, 닦는 거부터 시작해야 돼? 이쪽으로 이렇게 사람 온다. 힛! 봐봐. 이야.
이야.
탑기어네, 탑기어.
아, 입술이 말라.
나도 목말라.
물을 안
우리 지금 약 먹어서 그래, 계속. 닭꼬치?
닭꼬치 하나 먹고 시작할까, 일단?
맛있겠다. 진짜. 애가 없으니까 일단 뭐 아무거나 막 줄 서서 먹어도 되고.
막 해로운 거 먹자.
<laughs> 아, 해로운 거. 뭐 얼마나 해로운 거 먹으려고.
맵고 짜고 쓰고 막 이러고. 푸드트럭 많네.
그니까 푸드트럭이 많더라고.
이거, 그러면 커피도 하나 테이크아웃 할까?
추러스, 나 추러스. 나 추러스, 나 추러스.
1인당 카드 다 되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이.
응, 찍어서 줄게.
그 사이에 꽃 하나 꽂았어요.
진짜.
오, 오, 큰데?
응.
갱화역. 그지? 딸기우 줘봐. 도윤이 봤으면 사달라 그랬을 것들이 너무 많아. <laughs> 저쪽 다 구경하고 여좌천 쪽 가려고요. 경화역도 예쁘다. 저 여좌천만 가봐서 경화역은 처음 가봤거든요. 예쁘다 이거. 근데 이쪽에 약간의 문제점은 카페가 많이 없는 것 같아. 카페가 많으면 참 좋은데. 이거 하나 먹으려고요. 아이 참, 내일 가족 사진 찍어야 되는데. 내일 가족 사진 찍어야 되는데. 뭘 자꾸 먹냐 내가. 나 웃긴 게, 아니, <laughs> 나 이거 이렇게 천천히 만드는 것도 처음 봤고, 뭐라 그래야 되지?
응.
터키 아저씨 있잖아. 난 터키 아저씨가 사장님인 줄 알았어. 터키 아저씨가 갑자기 막 뭘 들고 나타나길래, 아, 저 아저씨는 빨리 잘하나 보다 했는데 또 느려. 똑같아. <laughs> 와플. 아, 일단 이거 먼저 먹어야지.
우측 보행이래. 일로 가야 된다.
뭐야, 크림만 먹는 건가, 이거? 빵을 먹어야 되는데. 맛있어, 오빠, 근데. 크림이. <laughs> 나도 빨리 머리 잘하고 싶다. 다들 되게 머리 막 스타일링 풀어가지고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부러워. 앞머리 또 왜 잘라가지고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
15무야지.
이거 몬스테라 엄청 크네. 저희 카페 왔어요. 우리 신랑 주문 중. 로스팅 기계인가 봐.
컨셉이 네가 좋아하는 노란색 카페.
진짜 제가 노란색에 또 환장하거든요. 다 노란색이야. 이런 것도 노란색이고 너무 좋다. 편안해. 어쩐지 마음이 편안하고 들어오고 싶더라. 어?
거제 노란 거잖아.
이게 뭐야?
이게 다 노란색.
헐. 여기 가보자. 주인이랑.
음.
너무 예뻐. 난 노란색 너무 좋아. 이게 코코넛 무슨 밀크쉐이크고 이게 무슨 라떼야?
립 라떼.
림림 라떼라고 여기 시그니처 메뉴래요. 림림 라떼.
이거 맛있어.
이거 베트남 커피 맛 나. 맛있다.
우리 좋아하는 딱 그 아인슈페너.
이거 먹어봐요. 맛있다.
오, 괜찮다.
여기 전체적으로
이것도 어.
집 쪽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동네로. 근데 머리가 너무 너무 이렇게 지저분하게 자라서 살짝 정리 좀 하려고 미용실 예약해서 가고 있어요. 망하진 않겠지? 내일 사진 찍어야 되는데. 가볍게 정리만 했는데 마음에 들어. 다음에 파마 같은 거 할 때도 저기로 가야겠어요. 아주 마음에 들어. 앞머리가 <laughs> 문제네. <laughs>
어머니, 네.
도윤이요.
네, 어머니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도윤이! 왜 들고 나왔어? 도윤이 오늘 유자차 마셨어? 응. 유자차 맛있었어? 응. 오. 도윤아, 자연스럽게 어디로 가? <laughs> 자연스럽게 어디 가? 자연스럽게 온 곳. 오! 까까! 어? 까까! <laughs> 인차, 인차. 에? 우리 미남. 하나, 둘, 셋. 우이! 오늘 어린이집 입고 간 바지가 이 바지가 원래 아닌데 어린이집에서 유자차 컵으로 마시다가 흘렸대요. 컵으로 마시기 연습하다가. <laughs> 이게 애착이야? 응. 도윤이 애착 하나 더 사줄까? 응. 사줘?
아니, 아니.
싫어? 그것만 할 거야?
응.
엄마야, 엄마야. 도윤이 그게 애착이야?
응.
그게 뭐라고?
애착.
애착이야? 도윤이 다른 애착 또 사줄까?
응.
싫어? 다른 애착은 싫고 그것만 할 거야?
응.
그래. 엄마랑 까까 사자. 도윤이 일로 와봐. 민들레 있네. 도윤아, 민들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후 하는 거지? 후. <laughs> 와. 전쟁을 살포시 치르고 왔더니 힘드네요. 아, 힘들어. 지금 기침이 좀 안 멎어서 정이랑 병원을 잠깐 또 갔다 왔거든요. 갔다 오는 길에 또 안 가겠다고 떼를 써가지고 아, 너무 고생했어요.
인맥이 있을수록 좋다는 고춧가루와 참기름, 들기름. 참기름, 들기름 국산으로 구하기 되게 어렵잖아요. 이게 진짜 진짜 들기름. 들기름 되게 잘 먹더라고요. 어제도 밥 비벼줬는데 잘 먹어가지고 살짝 살짝 해서 소금 약간 해가지고 버무려주면 잘 먹어요. 너무 큰 걸 골라. 아직 불을 넣으면 좀 한참 있어야 돼서 좀 기다렸다 미역국 끓이려고. 미역국에 있는 단백질로는 좀 부족할 것 같아서 두부 좀 데쳐주려고요. 오늘은 고기 반찬을 준비한 게 없어가지고 고기 대신 두부로. 아, 힘들다. 도윤이의 밥 준비는 다 됐고 저는 또 미술학원 가야 돼요. 이번 주에 인천을 가가지고 시간이 좀 바뀌어서 오늘 미술학원을 가요. <laughs> 너무 길다. 우리 노출도윤, 노출도윤! 엄마 저 밥 좀 해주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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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스불 켜서 보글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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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됐다. 비 와서 학원에 안 쓰는 우산 있길래 하나 가져왔어요. 슉! 학교에서 나눠주는 거예요. 어? 비 오니까 벚꽃 다 떨어지네. 아깝다. 어쩐지 이 우산이 여기저기 많이 굴러다니길래 그걸 다 같이 맞춰서 사는 건가 했는데 그게 아니고 학교에서 나눠주는 거래요. 근데 앞머리 왜 이러냐? <laughs> 편집 좀 하다 잘 거예요. 이번 주에 인천을 가서 편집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또 영상은 좀 올리고 싶고 그래가지고 지금 편집을 하는데 제가 허리가 안 좋으니까 못 가요.
이러고 맨날 편집을 하니까 내 척추가 맨날 나가. 오랜만에 올라온 한사랑 산악회 보면서 편집합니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리 집도 여운데. 지금 6시 52분인데 오늘 갑자기 엄청 일찍 일어났어. 벌써 딸기 하나 해치우고 바나나도 하나 해치우고 왔어요. 그리고 동물농장 보는 중. 도윤이 우산이 아빠 차에 있는데 <laughs> 오늘 비가 와가지고 어머 얘 장화 사줘야겠다. 비가 와가지고 어제 제가 얻어온 그 노란 우산으로 노란 우산 쥐어줬거든요. 오늘 저희 가족사진 찍어가지고 선생님한테 2시에 도윤이 픽업하러 온다고 얘기를 해야 돼요. 도윤이.
엄마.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배는 고픈데 입맛은 없고 지금 12시인데 좀 있으면 머리를 하러 가요. 머리를 한다기보단 그냥 그 스튜디오에서 우리 돌사진 같은 거 찍을 때 해주듯이 그냥 그 정도 있죠? 그 정도 하러 가는데 가서 또 기운 없을까봐 바나나 하나 먹으려고요. 왜 와봤어? 내가 바나나 먹는데 왜 와봤어? 응?
자, 이제 다리까지 내려갈게요.
그거랑 한복 컨셉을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복도 챙겼어요. 우리 조카 입던 거. 하고 저는 가서 화장이랑 머리를 해준다 그래서 머리가 짚어먹은 것 같다. 화장이랑 머리를 해준다 그래서 내 립 같은 것도 그냥 안 칠하고 딱 최소한만 해놨어. 가서 이거랑 붙여달라 그러려고. 제가 또 피부 예민하잖아요. 그래서 아무거나 막 쓰면 안 돼서 일단 딱 기본적인 것만 해놨어요. 이런 거 해달라 그러게.
도윤이 잘 자고 있었어? 엄마가 깨웠어? 원장 선생님이 헷갈려서 도훈이를 깨워가지고 옷을 입혀서 <laughs> 나와가지고 도윤인데 도훈이 어떡해. 도윤이는 조금 더 누워있어. 눈 감고 있어. 왜 아니야? 안 감아도 돼? 그래라 그럼. 이거 다 들어갈 수 있나? 더. 들어간다. 뭐 많다.
어디다 들어?
아, 도윤이 인형 같아. 도윤이도 옷 입혀놓고 김장이가 제일 고생이네.
엄마, 우리 애기가 신발이 어떻게 돼요?
저도
발 사이즈?
130, 140. 나 너무 무대 화장된 느낌. 부담스러워. 촬영 다 끝내고 도윤이는 바나나 먹고 있고 저희 기다리고 있어요. 원래 컨셉이 여러 개인데 이 아기랑 이 아기가 너무 힘들어해가지고 하나만 찍고서 말았어요. 사진 다 찍고 집에 갑니다. 내 눈 좀 봐. 저희 집에 가서 맥주 먹으려고요. <laughs> 맥주 드실 거예요?
먹어요.
뭐랑 먹을 거야? 치킨? 아, 나 약간 치킨 좀 덜 땡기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치킨은 너무.
어제 구운 삼겹살도 땡기나.
하여튼 사진 다 찍었어요. 사진 진짜 잘 나왔어요. 약간 도윤이 두돌 기념 사진 해도 될 것 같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영업당했잖아. 원본을 구매했어요. <laughs> 원본 몇십만 원 했는데 샀어요. 계획과 달리. 아, 이제 마음이 편안해졌어. 싹 씻고 나왔어요. 오늘 도윤이 학부모 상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가야 돼가지고 <laughs> 아까 그 꼴로는 도저히 선생님을 마주할 수가 없어서 세수 싹 하고 머리도 아예 다 감고 나왔어요. 머리에도 스프레이를 너무 많이 뿌려놓으셔가지고 피부 뒤집어질까봐 멜륨 씻었어요.
아니 도윤이는 거기 앉아서 뭐하게? 도윤이는 밥 먹었다며. 아빠랑 미역국 말아 먹었다며. 도윤이 안 먹었어? 아니 선생님이 도윤이가 내가 그것 때문에 막 걱정을 했어.
응,
단어 단어로 얘기한 지가 되게 오래됐잖아.
응,
그래가지고 아 단어 단어로 얘기를 해서 도윤이가 아직 문장을 얘기를 안 하는 게 좀 걱정된다고 막 그랬어.
응, 응,
그랬더니 걱정 안 해도 된대.
응,
그 정도는 지금 이제 딱 발화를 이제 막 차근차근 하면 되는 시기고, 그리고 뭐지 뭐 율동 같은 거 할 때도 따라하는 거 보면 도윤이가 되게 잘 따라한대.
응, 응,
그래서 걱정 안 해도 된대. 그래서 그랬어. 그리고 도윤이도 여름쯤에 배변 훈련을 시작하면 될 것 같대.
응.
사진 원본으로 얘기한 게 지금 메일로 와 있다 그래가지고 아줌마가 아주 그냥 신났어요. 당분간 다이어트 안 할 거야. 근데 나는 왜 다이어트를 해도 희한해. 살이 잘 안 빠지고 잘 안 찌는 타입. <laughs> 찔 때 갑자기 슉 찌거든요. 이유 없이. 그냥 늘 평소랑 똑같아도. 근데 빠질 때는 되게 안 빠져요. 요상스. 이거 접니다. 2012년도에 저예요. 우리 신랑이 이게 귀엽다고 이걸 이렇게 해놨어요. 저도 딱히 이렇게 반대하는 편은 아니어서 그냥 두고 있어요. 콧물 쏙 딱 빼주마. 사진, 도윤이 사진 되게 잘 나왔어요. 우리 사진은 뭐 그냥 그렇고 <laughs> 사진이 정말 잘 나왔다고요. 저 되게 근데 약간 16기 현숙처럼 나왔어요. 아, 19기 현숙. 19기 현숙상. 이거 뭐 약간 19기 현숙 같은 느낌. 머리 때문인가? 우리 도윤이 너무 잘 나오지 않았어요? 이거 봐. 귀여워. 너무 귀여워. 대박. 어떡해? 김장이 엄청 잘 나왔죠? 김장이 독사진. 굉장히 스탠다드한 김장이로 나왔어. 아, 우리 김장이 되게 잘 나왔다. 이렇게 한 거예요. V. 도윤이 V 해봐 그랬더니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게 V래. <laughs> 됐어 됐어. 나 치킨을 먹겠어.
응. 왜 부사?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러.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노래해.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러.
뚱뚱해야? 잘한다. 우.
우리 모두 다 같이.
너 안 할 거야? 그만해.
안 데려가 럭비가.
우와, 도윤아 저거 뭐야? 우와, 저거 봐.
우와, 달려 달려.
도윤아, 사진 어떻게 찍는다고? 아, 찰칵찰칵. 그게 찰칵찰칵이야? 도윤이 아까 사진 찍었지? 찰칵찰칵 그렇게 찍었어? 근데 꼭 눈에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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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 거야? 아, 찰칵찰칵 찰칵 찰칵 찰칵. 도윤아, 그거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이거 한 번 해주면 안 돼? 어?
왜 웃다 어떻게 하지?
<laughs> 꼭 아니라고 그러고서 해줘.
웃다 어떻게 한다고?
츤데레세요, 츤데레. 도윤이 V 어떻게 한다고? 그 V야? 도윤이 그렇게 하고 찍었어 아까 사진? 이거 하나 넣어주세요. 해파리, 해파리. 아, 그 해파리지? 이 해파리래. 악어도 있어? 우와, 이 소문으로 듣던 깽판 도윤이야? 왜? 뭐? 내일 할머니 집 가잖아. 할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하고 불러봐. 그거 사주세요 해봐. 비가 하루 종일 엄청 많이 왔는데 벚꽃 많이 안 떨어졌죠? 12시 다 돼가는데 비가 그쳤길래 김장이 오늘 제대로 된 산책을 한 번도 못 해가지고 데리고 나왔어요. 신랑이랑 <laughs> 도윤이 자고 있고 저는 이제 내일 인천을 가야 되니까 이것저것 짐 정리도 좀 하고 청소할 거 하고 그래갖고 나니까 비가 그쳤더라고요. 그래서 12시 다 되어가지만 나왔어요. 우리 엄마가 알면 노발대발하겠지? 하지만 우리 엄마는 내 브이로그를 안 봐. <laughs> 제 브이로그는 우리 시어머니만 봐요. 우리 엄마는 가끔, 가끔 타이밍 맞으면 제 라이브 보는데 우리 엄마는 내 브이로그는 잘 안 보니까 우리 엄마는 몰라. 우리 엄마만 모르면 돼. <laughs> 12시 이 밤에 사람도 나왔다 그러면 엄청 혼나거든요. 딸들 맘에 걱정이야. 근데 나도 나 같아도 내가 딸이 있으면 그럴 것 같아. 하여튼 내일부터는 또 인천, 오, 나 지금 되게 꽃밭에 있는 것 같다. 응. <laughs> 내일부터는 다시 또 인천 여행? 인천 브이로그. 인천 브이로그입니다. 인천 브이로그에서 또 봐요.